마늘, 잘못 먹으면 독, 제대로 먹으면 약. 과학이 밝혀낸 마늘의 모든 것. 인류가 수천 년간 사용해온 가장 강력한 식물 중 하나. 당신의 주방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천연 의약품. 바로 마늘입니다. 우리는 마늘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자르는 순간 거대한 화학 반응이 시작되고 끓이는 온도에 따라 독이 되기도 약이 되기도 하는 마늘의 비밀. 지금부터 과학의 눈으로 마늘의 모든 것을 파헤쳐 봅니다. 놀랍게도 온전한 통마늘 속에는 마늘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신 알린이라는 물질과 알리나아제라는 효소가 세포벽에 의해 분리되어 있죠. 하지만 마늘을 자르거나 으깨는 순간 이 벽이 무너지며 둘은 마침내 만나게 됩니다. 바로 이때 강력한 항균 작용과 특유의 향을 내뿜는 알리신이 탄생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과학적 팁이 있습니다. 알리신이 충분히 생성될 시간을 주는 것. 마늘을 다진 후 바로 요리에 사용하지 말고 약 10분간 그대로 두십시오. 이 짧은 시간이 마늘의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를 최대치로 끌어올립니다. 마늘의 효능은 단순한 믿음이 아닙니다. 호주 애들레이드 대학의 연구에서 고혈압 환자들에게 마늘 보충제를 섭취시킨 결과 수축기 혈압이 평균 10.2 수은 주밀리미터나 감소했습니다. 이는 일부 고혈압 치료제와 맞먹는 수준의 놀라운 결과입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는 마늘을 최고의 항암식품 중 하나로 꼽습니다. 실제 대규모 역학조사 결과 마늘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위암 발생 위험이 약 50%나 낮았습니다. 마늘이 위암의 주된 원인 중 하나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증식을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알리신은 식중독을 유발하는 대장균, 살모넬라균 등의 강력한 살균 작용을 합니다. 또한 면역 세포의 활동을 촉진해 감기나 독감 같은 바이러스성 질환의 예방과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늘의 가장 강력한 효능은 때로 가장 치명적인 위험이 됩니다. 마늘의 혈액순환 개선 효과는 혈액이 응고되는 것을 방해하는 작용에서 비롯됩니다. 만약 수술을 앞두고 있다면 이 효과는 지혈을 막아 과다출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마늘 섭취 후 수술 중 심각한 출혈이 발생한 사례가 다수 보고되었습니다. 모든 수술 최소 1에서 2주 전에는 반드시 마늘 섭취를 중단해야 합니다. 또한 생마늘의 강력한 알리신 성분은 위벽을 직접 자극할 수 있습니다. 위염, 역류성 식도염이 있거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앓고 있다면 생마늘 섭취는 증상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마늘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정답은 당신의 건강 목표에 따라 달라집니다. 강력한 살균 효과와 혈액을 맑게 하는 효과를 원한다면 알리신이 풍부한 생마늘이 정답입니다. 다져서 10분 잊지 마십시오. 놀랍게도 마늘을 익히면 알리신은 줄어들지만 노화를 막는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함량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폴리페놀이 7배, 플라보노이드는 16배까지 높아졌습니다. 위가 약한 분들에게 가장 안전한 선택입니다. 마늘을 장기간 숙성시키는 마늘은 자극적인 성분은 사라지고 S-알릴시스테인과 같은 안정적인 항산화 물질이 농축됩니다. 한 연구에서는 생마늘보다 항산화 능력이 10배나 높게 나타났습니다. 부작용 없이 마늘의 효능을 꾸준히 섭취하고 싶을 때 최적의 선택입니다. 마늘은 단순한 향신료가 아닌 조리법에 따라 효능이 달라지는 정교한 식물성 의약품입니다. 건강한 성인 기준 하루 2에서 3쪽의 마늘을 당신의 건강 목표에 맞는 방법으로 꾸준히 섭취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인류가 수천 년간 지켜온 건강의 지혜입니다. 당신의 건강한 삶을 위한 과학적 지식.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오늘부터 건강하게가 응원합니다.